그 마른 분들이시면서 나이가 한 오십 대 초반? 뭐 이런 분들 오시면은 이제 제가 써마지로 많이들 오시거든요. 아니면 뭐 올리지오. 어, 써마지의 카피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올리지오. 그래서 저희가 올리지오는 육백 샷에 사십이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써마지 에프엘엑스도 육백 샷에 한 백사십사만 원이면 하니까 뭐 둘 중에서 하나 뭐 취향대로, 취향이 아니라 그건 뭐 돈 주머니 사정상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만 알려드리면 올리지오는 일 년에 두 번, 네, 육 개월에 한 번씩 하라고 하고, 써마지 에프엘엑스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러 갑니다. 네, 이거는 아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어, 써마지든지 뭐 올리지오든지 하여간 이쪽 계열들 저희가 시술을 해보면, 어, 피부가 한 한 달 정도 좀 지나, 즉각적으로 효과 보신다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요. 근데 보통 한 달 좀 지나고 나서부터는 효과 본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봐요. 많이 보고, 어, 좀 윤이 난다, 탄력이 좋아졌다, 피부가 쫀쫀하다, 뭔가 예뻐졌다, 주변에서 뭐 광채가 난다, 뭐 이런 얘기도 엄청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었다, 예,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써마지 에프엘엑스는 일단 안티에이징에 있어서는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 아, 이거를 꼭 제가 얘기를 하고, 아까 그 제가 오십 살, 오십, 오십두 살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오십 대 초반 아니면 사십 대, 뭐 오십 살 전후 해가지고는 써마지가 너무너무 좋은 시술이고, 최근에는 뭐 삼십 살 전후이신 분들도 삼십 살 정도 되면 살짝 좀 약간 좀 늙어가죠. 예, 그래서 그거 좀 케어 좀 하겠다고 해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뭐 사십 살 정도 전후 돼서 오시는 분들도 뭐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건데, 요즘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돈이 진짜 많아졌구나. 아, 이걸 많이 느껴요. 옛날에 돈이 없어서 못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써마지 에프엘엑스 육백 샷에 저희가 백사십사만 원 받고 있는데, 아, 그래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요즘에 사람들이 참 돈이 많아졌어. 피부에 진심이야. 아, 뭐 진심이더라도 일단 여유가 있으니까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확실히 국민소득이 많이 높아졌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근데 뭐 좋으면 하면 좋죠. 뭐 당연히 하면 좋고, 제가 말한 대로 써마지 효과는 약간 기본적으로 콜라겐 boosting에 있어서 전 세계에서 이십 년째 일 등이었다. 그거 한번 알려드리고, 아까 그 카피 제품이라고 하는 올리지오, 물론 써마지만큼 못하지만 뭐 약간 걔도 그냥 돈이 좀 주머니 사정이 좀 가벼우신 분들은 그래도 하기에는 좋은 녀석입니다. 뭐 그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안티에이징에서 써마지를 빼고는 말이 안 된다. 예, 이건 항상 제가 얘기를 해드립니다. 뭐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어, 처진 걸 갖다 끌어올려주진 않아요. 그 올리지오라고 하는 게 네이밍 올리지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올라가지 않아요. 뭐 그냥 좀 뭔가 이렇게 얼굴에다가 랩 씌워서 당기면 착 붙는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은 있거든요. 써마지라든지 올리지오 이런 계열들이. 근데 리프팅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리프팅은 마르신 분들도 그거에 맞춰서 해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 워낙 유명한 게 울세라가 있으니까, 그래서 울세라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하는데 한 오십만 원 정도 뭐 비용 들이시면 되고, 너무 살이 없어 그러신 분들은 제가 심지어 십만 원어치만 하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면 독이에요, 그, 그분들한테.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저희 병원 되게 유명한 시술, 제가 직접 해드리는 시설, 예, 라인업이라고 있습니다. 아니면 뭐 어, 일본 분들한테 저희가 하이프 마스터라고 하는 시술이 있는데 그거는 또 한 오십만 원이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도 뭐 하시면 좋겠죠. 이 정도 하면 대충 되지 않을까요? 음, 또 제가 또 자세히 또 얘기 많이 할게요. 네.